자, 십칠 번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A의 개수는요. 가 조건, 자, 이거 기호 다 알죠? 부분집합입니다. 그러면 A에는 반드시 뭐가 있습니다? 영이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식에서 알 수 있는 거, A 집합에는 영은 반드시 포함되어 있어야 되네. 그리고 실수, 실수 나온대. 나머지들은 뭐 실수로 채워질 거야. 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자, 나 조건을 보니까 네가 A의 원소가 아니면 너도 A의 원소가 아니다. 우리 A의 원소인 것이 많아? 원소가 아닌 것이 많아?
음.
원소가 아닌 것이 많아. 근데 너무 많아. 많아도 너무 많아. 이거 하나하나 다 해볼 수 없어. 그래서 여기서 어떤 아이디어를 내야 될까요? 얘를 나가 만족한다는 얘기야. 너의 모도 이 명제의 대우도 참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래서 이게 아닌 게 만약 뭐 어, A에 포함되지 않는 정수는 뭐뭐 있습니다 라고 줬으면은 여기다가 넣어보면은 뭐 구할 수 있는데 이거 너무 많잖아. 이, 이 중에 A가 포함이 안 되는 거 어떻게 찾아? 그죠? 그래서 얘 대우 명제를 구해요. 어, 좀 이 클래스 좀 하고 있어. 그럼 대우 명제를 구해보면은 얘는 A에 대우 구할 수 있니 이제? 알 수 있지? 어떻게 돼?
A A의
A가 A의
원소
어, 원소이면 원소이면 A제곱 마이너스 이가 A의 그치 원소이다.
A 원소
요게 대우 명제죠. 자, 이 쉽지 이거. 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A 명제는 A 원소는 이거밖에 없으니까 영 넣어보는 거죠. 영 넣으니까 영 넣어보면 영, 영이 A의 원소면 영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이도 A의 원소가 되네요. 그럼 마이너스 이가 A의 원소니까 A에다 마이너스 이를 넣어보면 이의 제곱 빼기 하니까 이도 A의 원소가 되는 거고 이 또 넣어보면은 어차피 이 나오네. 끝이 났고, 그리고 마지막 원소의 개수가 요 n기호는 원소의 개수세라는 얘기야. 원소의 개수가 하나, 둘, 셋, 네 개. 그럼 뭔가 하나가 더 나와야 되는 거야. 자, 얘를 구해야 돼. 어떻게 구할까 얘를? 이제 다 조건만 해결하면 돼. 네 개가 되더라. 요 하나를 구할 건데 어떻게 구해야 되나? 자, 첫 번째 나다를 동시에 한번 보는 거야. 아니, 나다를 뭐, 결국엔 나로 해결하는 거야. 나로. 아, A의 원, A가 원소래요. 그러면은 얘가, 얘가 그러니까 a 제곱 마이너스 이가 얘도 a의 원소라는 거지. 그러면 d가 영일 수도 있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또 다른 경우는 a 제곱 마이너스 이가 너도 a의 원소가 돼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도 있고 이도 있다는 얘기야. 그럼 너도 이도 되고, 그리고 a 제곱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이도 돼요. 끝일까요? 하나가 더 있어. 뭐 있을까? 하나가 있어. 자, 그래서 이거 이, 얘 때문에 어려운데, 너도 A의 원소, 너도 A의 원소, 둘 다 A의 원소인데 두 개가 항상 달라야 돼? 아니란 말이야. 두 개가 어떨 때도 있는 거야? A 제곱 마이너스 이가 같을 때도 있다. 그죠? 그래서 각각의 경우를 풀어봅시다. 자, 얘를 풀어보면은 A는 뿔마 루트 이고, 자, 얘는 넘어오면은 A는 뿔마 이지요. 얘는 A는 영 되는 거고, 자, 얘는 풀면은 이항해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 마이너스 이, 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일 또는 이가 되는데, 그래서 이미 얘네들은 있어. 존재해. 여기, 여기, 여기 다 있잖아. 다 있고, 새로 생긴 애들, 새로 생긴 애들이 요 자리에 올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몇 개? 얘는 예, 집합 A는 세 개가 되겠네요. 루트 이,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여기 들어올 수 있으니까.